大家好, 중국을 가다 시간입니다. 오늘 주제 바로 알아볼게요. 저희 오늘은요, 어디? 바로 채소가에 갈 거예요. 지난번 장보기, 오늘은 제 2탄이 되겠네요. <laughs> 시작 전 구독, 좋아요 먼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채소는요, 중국어로 蔬菜, 蔬菜라고 해요. 그럼 채소명 몇 가지 정도 알고 계신지 한번 볼까요? 배추, 白菜,白菜. 시금치, 菠菜,菠菜. 아시는 분들은 소리내서 한번 읽어보세요. 아셨죠? 이어서 오이는 黄瓜,黄瓜. 호박, 南瓜,南瓜. 박과 식물들을 얘기할 때 무슨 무슨 과라고 하죠. 감자, 土豆,土豆. 근데 보통 어라에서 土豆,土豆,土豆.喜欢吗？我喜欢. 고구마, 地瓜,地瓜。你们喜欢土豆还是地瓜？哪个更喜欢哪个？我呢，两个都喜欢。 <laughs> 고구마는 地瓜라고 합니다. 같은 표현 알아볼게요. 홍수, 붉은 홍을 써서 홍수라고도 하죠. 콩나물, 黄豆芽, 黄豆, 노란 콩에서 난다 해서 黄豆芽. 숙주는 绿豆芽, 绿豆芽. 여러분 구분하세요? 전 한동안 이거 구분 못했거든요. 숙주는요, 绿豆芽. 양파, 洋葱, 洋葱. 총이 파란 뜻이거든요. 대파는 맞아요. 앞에 큰 대자 써서 大葱 이렇게 얘기하시면 돼요. 토마토, 番茄,番茄. 같은 표현, 西红柿,西红柿. 중국에선 토마토가 야채 가게에서 팔아요. 알고 계세요? 저는 그 전까지는 과일인 줄 알았거든요. 토마토 중국어는요, 西红柿. 好. 가지, 茄子,茄子. 우리 보통 사진 촬영할 때요. 하나, 둘, 셋, 김치 그러죠. 중국 사람들은요, 一, 二, 三, 茄子라고 하면서 사진 촬영해요. 알고 계셨나요? 가지를 茄子.好. 버섯, 蘑菇,蘑菇. 그 가운데서도요, 그 잡채죠. 잡채에 자주 들어가는 거, 木耳, 목이버섯이에요. 木耳.
그리고 무는요, 萝卜,萝卜. 마지막으로 당근을 뭐라고 하나요? 胡萝卜라고 해요. 胡萝卜. 여러분 몇 개나 알고 계셨어요? 아, 좋습니다. 그럼 가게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사장님, 오늘 감자 좋아요? 어때요? 이런 의미로 다 같이 老板,今天土豆好吗?老板, 사장님, 今天 오늘 土豆 감자였죠? 好吗? 괜찮나요? 상태 좋아요? 이런 뜻이죠. 보통 자주 가는 가게라면 이런 표현도 많이 쓸 것 같아요. 그렇죠? 뭐 상태 어때요? 이렇게 할 때 老板,今天土豆好吗?土豆 대신에 뭐 무 상태 어때요? 老板,今天萝卜好吗? 이렇게. 好. 이 오이 어떻게 해요? 즉, 오이 어떻게 팔아요? 가격을 물어보는 표현 다 같이 这个黄瓜怎么卖? 한 번 더. 这个黄瓜怎么卖?这个 이 黄瓜 오이 怎么卖 어떻게 팔아요? 가격을 물어볼 때 쓰는 표현 怎么卖 기억나세요? 好. 지난번에 했던 표현 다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사장님, 이거 한 근에 얼마예요? 라는 표현 老板,这个多少钱一斤? 기억나시나요? 이 표현 정말 많이 쓴다고 했는데 这个 이거 多少钱 얼마예요? 一斤 한 근에. 중국은 무게를 재서 판다고 그랬었죠. 그래서 这个多少钱一斤 같은 표현 这个一斤多少钱 이렇게 물어보셔도 상관없어요. 여러분 一斤 몇 그램이라고요? 맞아요. 500g. 두 근이면 1kg가 되겠죠? 好. 그럼 사장님이 얼마나 원하시는데요? 라고 물어볼 거예요. 그 표현도 한번 알아둘까요? 你要多少? 한 번 더. 你要多少? 그러면 뭐 개수로 말씀하셔도 돼요. 어차피 무게를 재서 이제 가격을 제시해 줄 테니까. 그리고 또는요, 몇 근 주세요 라고 얘기하셔도 돼요. 저한테 4근 주시면 됩니다. 다 같이 给我四斤好了。给我 나에게 四斤 4근 주시면 好了 그럼 돼요. 오케이입니다. 라는 표현으로 제게 4근 주시면 됩니다. 다 같이 给我四斤好了。给我四斤好了. 또는 간단하게 给我四斤吧. 뭐뭐 하세요? 라는 어감으로 给我四斤吧. 이렇게 문장 끝에 바만 붙이셔도 상관없으세요. 제게 4근 주세요. 한 번 더 给我四斤吧. 오늘 시금치가 별로 신선해 보이질 않네요. 다 같이 今天菠菜看起来不太新鲜。今天 오늘 菠菜 시금치가요. 看起来 보아하니 不太 별로 新鲜 신선하다. 不太新鲜 별로 신선하지 않네요. 란 뜻이죠. 다시 한번 오늘 시금치가 별로 신선해 보이질 않아요. 今天菠菜看起来不太新鲜.
토마토 있어요? 자, 그냥 이거요, 저거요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겠지만 눈에 안 보일 땐 어떻게 해요? 그쵸, 물어보셔야죠. 토마토, 西红柿 아니까 있어요, 없어요? 토마토 있나요? 다 같이 有没有西红柿? 한 번 더, 有没有西红柿? 있다면 有, 없다면 没有 라는 답을 주시겠죠. 다 팔렸다 라고 한다면 卖完了,卖完了. 卖 팔다. 동사 뒤에 완이 붙으면 다 끝내다 라는 뜻으로 다 팔렸습니다 라는 표현 卖完了. 비슷한 표현 하나 더 알아볼게요. 卖光了,卖光了. 동사 뒤에 꽝, 빛광자가 붙으면요. 싹쓸이 어감이 들어가요. 그래서 완전 품절, 매진됐어요 라는 어감으로 卖光了,卖光了. 사장님이 卖光了 라고 하셨다면 아, 물건이 하나도 안 남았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너무 커요. 반만 주세요. 중국에서는요. 어떻게? 물건의 무게를 재서 이제 판다고 했었죠. 그래서 물건들을 이렇게 잘라서 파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자, 너무 큰데 반만 주세요. 즉 반만 잘라주세요. 란 어감으로 太大了,我要一半.太什么什么了 너무 못합니다. 太大了 너무 커요. 我 저는 要 원합니다. 一半 하면 반이란 뜻이죠. 너무 커요. 반만 주세요. 반만 원해요. 다 같이 太大了,我要一半.太大了,我要一半. 되셨나요? 好. 이거 물렁물렁해졌어요. 물컹물컹해졌어요. 다 같이 这个变软了.变什么什么了 하면 어떻게 변했다, 어떤 상태가 되었다 라고 할 때 变什么什么了 라고 하시면 돼요. 키가 엄청 커졌네. 그럴 때 变高了. 너무 예뻐졌다. 变漂亮了 이렇게 얘기하시면 돼요. 变软了, 软이 소프트, 물렁하다, 물렁물렁하다 이런 뜻이거든요. 이거 물렁물렁해졌어요. 다 같이 这个变软了 이렇게. 이거 시들었다, 시들었어요 라는 표현 다 같이 这个蔫, 蔫 자체가 시들다라는 뜻이거든요. 蔫了. 문장 끝에 了만 붙여도 상태 변화가 되거든요. 그래서 这个蔫了 하면 이거 시들었어요. 앞서서 얘기했던 变,蔫了 이렇게 얘기하셔도 상관없으세요. 이거 시들었어요. 한 번 더 这个蔫了. 사장님 물건을 그냥 막 줬을 때 이거는 시들었는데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그럴 때 这个蔫了 또는 간단하게 坏了 이렇게 표현하셔도 돼요. 坏 자체가 상하다라는 뜻도 되고 어떤 물건이나 이런 것들이 고장나다라는 뜻도 되거든요. 사장님 주신 물건이 좀 안 좋아. 이거 뭐 시들었어. 시들다라는 표현 몰라요. 그럼 어떻게? 간단하게 坏了 이렇게만 얘기하셔도 알아들으세요. 자, 이거 상한 거 아닌가요? 다 같이 읽어볼게요. 这个是不是坏了？
这个是不是坏了?是不是 그래요? 안 그래요? 이런 뜻 어감이죠. 这个是不是坏了? 이거 상한 거 아닌가요? 이런 뜻. 好. 저 단골인데요. 다 같이 我不是常客吗?不是什么什么吗 하면은 반어법이에요. 엄마 아닙니까? 즉 그거잖아요. 맞잖아요. 어감으로 我不是常客吗? 저 단골 아닙니까? 저 단골이잖아요. 이런 뜻이죠. 한 번 더. 我不是常客吗? 그럼 뒤에 보통 뭐가 나올까요? 맞아요. 좀 싸게 해주세요. 다 같이 再便宜点吧.再便宜点吧.再 좀 더, 便宜 하면 싸다, 저렴하다, 点儿 하면 조금이란 뜻이죠. 그리고 문장 대빠 하면은 권유나 명령 이런 어감들을 더할 때 쓰는 표현. 한 번 더, 좀 더 싸게 해주세요. 再便宜点吧.我不是常客吗?再便宜点吧. 이렇게 붙여서 쓰시면 돼요. 그리고 중국에서는 현금을 거의 안 쓴다고 했었죠. QR코드 스캔하시면 되는데 QR코드 스캔하다 扫二维码，扫가 빗질하다. 여기서는 이제 스캔하다는 동사고요. 二维码 하면 QR코드란 뜻이에요. 扫二维码. 근데 이렇게 다 쓰진 않고요. 제가 찍을게요 라는 때 我扫你. 즉 한마디로 제가 당신의 QR코드 찍겠습니다 라는 뜻으로 我扫你,我扫你吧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고요. 또는요, 간단하게 我扫了, 저 찍었어요. 저 계산했어요. 이런 뜻으로 我扫了 이렇게만 얘기하셔도 돼요. 그럼 사장님께서 다음에 또 와요 라고 하겠죠? 결제가 다 끝난 다음에 또 오세요. 下次再来呀.下次 다음번에 再来 또 来 오다. 下次再来呀. 그렇게 얘기하시면 여러분 어떻게? 그렇죠. 이전에 저희가 했던 표현 그대로 하시면 돼요. 사장님 감사합니다. 또 봬요. 안녕히 계세요. 다 같이 谢谢老板再见. 한 번 더 谢谢老板.谢谢 고맙습니다. 老板 사장님 이란 뜻이죠. 谢谢老板 또 봬요. 再见 안녕히 계세요. 再见 다 같은 표현. 네. 사장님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한 번 더 谢谢老板再见 되셨나요? 好, 좋습니다. 자, 오늘 마치기 전 이벤트 소식 알려드릴게요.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요, 중국어 강사 데뷔를 꿈꾸는 예비 강사님들께 정말 반가운 소식을 하나 전해드리려 합니다. 중국어 강사 양성과정 온라인 강의 런칭 5주년을 맞아서요, 지금 맛있는 스쿨에서 특별 이벤트가 진행 중이에요. 수강료 최대 20% 할인, 교재 최대 6권 추가 증정, 기간 최대 90일 연장의 맛있는 어린이 중국어 인강 패키지 증정까지. 와우!
본 이벤트는요, 5월 22일까지 단 2주 동안만 진행된다는 거. 그간 강사 양성 과정 수강을 고민하셨던 분들이라면 이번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꼭 도전해보세요. 양성과정 이벤트는요, 맛있는 스쿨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검색창에서 맛있는 스쿨 검색 후 바로 확인해보세요. 오늘 중국을 가다 시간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大家再见.